네, 시작하겠습니다. 말씀 보십니다. 창세기 17장 말씀입니다. 창세기 17장 4절과 5절 말씀. <clears throat> 창세기 17장 4절과 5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아멘. 네, 오늘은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람이나 짐승이나 모든 것에는 이름이 있습니다. 하다못해 새로 발견되는 새로운 생물에게도 이름을 붙여주죠. 이름이라는 이 말의 사전적인 뜻은 다른 사물과 구별되게 붙이는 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름으로 인해서 사물들을 구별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름을 누가 정한가요? 누가 지어줄 수 있는가요? 자기가 스스로 한가요? 아니면 사람이 지어준가요? 엄마 아빠요? 네, 사람이 지어주죠. 그래서 쉽게 말해서 이름은 내가 저 물건이 무엇이고 저 동물이 무엇인가를 내가 스스로 구별하게 하려고 이름을 지어준 겁니다. 그래서 아담이 모든 짐승들의 이름을 지어줬다고 그러죠. 네, 그래서 이름에는 짐승이나 식물이나 사물의 특징이나 성격이 잘 들어있습니다. 이름에는 뭐가 들어있어요? 성격이 들어있고, 이름만 딱 들으면 아, 그 동물은 이런 느낌이야, 이런 성격이야, 이런 특징이 있어. 알죠? 자, 사자 딱 하면 사자 하면 어떤 느낌이죠? 공격성, 강함, 무서움, 힘, 두려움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죠. 토끼, 귀여움, 아니면 깡총깡총, 복실복실, 따뜻함 뭐 이런 느낌도 있을 거예요. 소나무 어때요 느낌이? 흔들리지 않고 굳세고 항상 푸르고 뭐 그런 느낌. 그러니까 이름에는 단순히 이름만 딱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이름은 그 사물에 대한 어떤 정체성이나 존재성이나 그 사물의 특징을 생각할 수 있는 게 바로 이름이죠. 그런데 재밌는 건 사자가 만약에 1000마리가 있다 쳐요. 사자가 1000마리가 있어. 그러면 1000마리마다 한 마리 한 마리 다 이름 붙여주는가요?
물론 그렇게 하기도 해요. 어떤 특정한 대장사자처럼 보이는 친구에게 그 동물을 관리한 사람이 이름을 붙여주기도 하죠. 특별하게 한 사람 한 마리 정도. 또 동물원에 있는 친구들을 이름을 붙여주기도 해요. 그런 친구들 말고 그냥 자연적으로 놔뒀을 때 이름을 안 붙여주죠. 자, 저 우리 뒷전에 있는 소나무에다가 소나무 한 그루 한 그루마다 나무 다 이름 붙여준가요? 안 붙여주죠. 네. 그래요. 이름이, 사람은 각자마다 이름이 있는데 동물들은 그 종으로 딱 나눠버려요. 그래서 사자 혹은 얼룩말, 표범, 호랑이라고 그냥 그 종으로 나눠서 이름을 딱 붙여버리죠. 그런데 사람은 어때요? 1000명이든 10,000명이든 지금 지구의 인구가 얼마 되죠? 75억이 됩니까? 공부를 안 해서 또 한참 지나서 75억이 넘어가는 그 사람도 그 인구도 이름이 다 있어요. 이름이 다 있어요. 그래서 같은 이름을 사용하는 사람들도 있고, 같은 이름인데 어떤 사람은 부자가 있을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좀 부족한 사람이 있을 수 있고, 그렇죠. 같은 이름을 쓰는데도 달라요. 마찬가지죠. 또 같은 이름을 써도 성격이 다를 수 있고 성향이 다를 수 있고 좋아하는 것이 다 다를 수 있어요. 그럼에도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의 이름을 들으면 그 사람의 성격이나 성품이나 성질을 알 수 있죠. 자, 내가 알고 있는 이름 누가 있을까요? 그래요. 그런 거예요. 이름은, 자, 여러분이 알고 있는 친구의 이름을 딱 떠올리면, 아, 그 친구는 힘이 세. 아, 그 친구는 잘 놀아. 잘 뛰어다녀. 이런 느낌을 딱 가질 수 있죠. 이게 이름인 거예요. 그래서 이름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정체성을 떠오르게 해주는 것들이죠. 이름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이름이 어떤 존재에 대해서 말하고 있느냐라는 것을 중요해요. 자, 우리 임진왜란에서 제일 영웅이 누구라고 생각해요? 딱 누가 떠오르죠? 이순신 하면 딱, 예. 거북선 하면 또 누가 또 딱 떠오르죠? 그렇죠. 그게 이름이에요. 우리는 그 사람을 만나본 적도 없어요. 그분이 어떻게 생겼는지 본 적도 없어요. 그분이 어떻게 싸웠는지 본 적도 없어. 그런데 우리는 그 이름만으로도 아, 그분은 거북선과 함께했고 12척으로 300척을 이겼고 일본군을 물리쳤고 이런 거 다 알 수 있죠. 자, 또 있죠. 우리 유관순. 유관순 지금도 누나라고 한가요? 유관순 떠오르면 어떤 이름이 떠오른가요? 어린 나이에 독립운동에서 네, 그런 사람이죠. 그런 거예요. 이름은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름을 듣고 그 사람이 어떤 존재인가, 이름을 듣고 그 사람의 성격이 어때했더라, 그 사람의 성향이 어땠더라 하고 알 수 있는 것이 이름이라는 거예요. 자, 오늘 믿음의 조상 이름 누구죠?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원래 이름은 뭐라고요? 아브람이에요. 히브리 말에는 한 음절이 들어가고 헬라어에는 점 하나가 찍혀요. 똑같은 글씨인데 점 하나 찍으면 아브라함이 되고 점을 딱 지우면 아브람이 되는 거죠. 자, 아브람의 이름의 뜻은 높은 아버지, 뭐 큰 아버지 이런 뜻이고, 아브라함의 뜻은 열국의 아버지예요. 자, 그래서 아브람이라는 이름은 부족의 아버지 정도 되겠죠. 부족의 아버지, 한 부족의 아버지 아브람. 이 부족의 아버지에서 많은 나라의 아버지로 더 큰 의미의 아버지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름이 바뀌었다. 이름이 바뀌었다는 것은 뭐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의 정체성이 바뀌었다. 그의 존재성이 바뀌어졌다. 그가 할 일이 바뀌어졌다. 이런 것을 성경에서는 말해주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제 이름이 갑자기 다윗으로 바뀌었다고 해서 제 성품이 바뀌어질까요? 안 바꿔져요. 자, 제가 누가 유명한 이름이 있을까요? 저를 갑자기 이순신으로 바꿨다고 해서 제가 갑자기 거북선 만들러 가고 그럴까요? 안 그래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지금 왜 이름을 바꿔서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느냐? 그것은 존재성이 바뀌어졌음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해주신 거예요. 자, 우리 4절 말씀 한번 볼까요? 4절 말씀. 4절 17장 4절 말씀 보면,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자, 하나님이 보실 때 아브람은 지금 그냥 부족의 아버지 정도로 끝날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브람은 어떤 믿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열국을 다스릴 만한, 열국의 아버지가 될 만한 믿음을 가진 자예요. 왜 그래요? 그 이유가 뭐예요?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다 그랬어요. 이게 뭔 말일까요? 지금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말하려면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다. 그 말은 내 언약이 네 안에 있다. 그 말은 다시 또 말하면 내 언약이 너와 하나 되어졌다. 그걸 또 다른 말로 말하면 너는 믿음이 되어졌구나 라는 거예요. 너는 뭐가 되어졌다? 믿음이 되어졌다. 믿음이 되어졌으니까 내가 너의 이름을 바꿔줄게. 이게 우리가 보기에는 그래요? 별거 아닌데? 라는 거지만 이게 엄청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꿔줬다는 것은 너 됐어. 너 내 거야. 너 내가 도장 찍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한테는 크게 의미가 없지만 이 성경에서 말하는 이름을 바꿔줘 버렸다는 것은 대단한 일입니다. 그것은 뭐가 되었다는 거예요? 믿음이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을 볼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너를 기뻐한다 그러죠. 그래요. 이런 상태가 돼버린 거예요. 아브람은. 자, 아브람의 손자 중에 누가 있죠? 아브람, 이삭, 그 다음 누구 있죠? 에서와 야곱이 있어요. 야곱의 이름이 뜻이 뭐예요? 알아요? 사기꾼 혹은 속이는 자, 뒤꿈치를 잡았다. 이런 뜻이에요. 뒤꿈치를 잡았다는 것은 우리는 잘 모르는 말인데 그 나라 사람들은 뒤꿈치를 들었다는 것은 배신자를 말하는 거예요. 배신자, 배신했다. 야곱의 이름은 사기꾼이에요. 그리고 속이는 자예요. 야곱은 그래서 자기 이름대로 형과 아버지를 속이고 또 외삼촌 라반을 속이고 속이는 삶을 살았죠. 그러다가 누구하고 씨름을 하게 되죠? 천사와 씨름을 하고 나서 천사에게 나 축복 좀 해주세요. 나 축복하지 않으면 절대 안 놔줄 거예요. 라고 말했을 때 알았어. 내가 널 축복하마 해줬을까요? 아니면 이름을 바꿔줬을까요? 그래요. 이름을 바꿔줬어요. 야곱의 이름을 뭘로 바꿔줬어요? 이스라엘로 바꿔줬어요. 그 뜻은?
하나님의 백성.
예, 그래요. 하나님과 겨뤄서 이긴 자예요. 하나님하고 겨뤄서 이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길 수가 없어. 그런데 이런 이름을 가진 거예요. 우리는 진짜 아무것도 아닌 이름인데 이스라엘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에게서는 엄청난 사건입니다. 자, 하나님을 이긴 자, 이스라엘. 그러니까 축복해달라는데 뭘 바꿔줬어요? 이름을 바꿔줬어요. 축복해줄게. 자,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해서 부자가 됐을까요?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해서 그 사람이 건강해졌을까요? 아니에요. 뭐가 바뀌어졌어요? 이름이 바뀌어졌어요. 이름이 바뀌어졌다는 것은 그의 존재성이 바뀌어졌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이 천사하고 씨름할 때 야곱이 어디 있었을까요? 물론 강가에 있었어요. 제가 물어보고 싶은 것은, 자, 형이 온다는 말을 듣고 자기의 전 재산을 몇 개로 나눴죠? 두 개로 나눴어요. 그래서 먼저 하나를 보내고 에서가 기분이 좋아지길 바라고, 그리고 한 대는 만약에 화가 나 있으면 이거 가지고 도망가려고 그랬어요. 나머지 하나 가지고. 자, 두 개로 나누고 야곱은 어디 있었을까요? 이 뒤에 있었어요. 왜요? 야곱이 앞에 가면 무서웠어. 야곱은 무서웠어요. 이야, 자기 재산, 자기 아내, 자기 아들들, 딸들 앞에 다 보내놓고, 야, 나 너희 살면 나 나갈게. 비겁하죠. 앞에 가서 내가 막아줘야 되는데 야곱은 제일 뒤에 숨어서 나 도망가 버려야지 이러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름이 딱 바뀌고 나서 어떻게 했을까요?
야, 다 내 뒤로 와. 다 내 뒤로 와. 내가 막아줄게. 이름이 바뀌니까 이 생각이 바뀌고 하는 것이 바꿔져 버렸어요. 또 우리 신약성경에 보면 이름 바뀐 사람이 있습니다. 누가 있을까요? 이름 말해봐요. 아는 사람. 신약성경에 바울이라는 사람이 있죠. 바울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바울의 원래 이름은 뭐예요? 바울, 사도 바울의, 바울은 이름 많으니까 사도 바울의 원래 이름은 사울이었어요. 사울. 사울의 이름의 뜻은 큰 자예요. 큰 자. 자, 그리고 바울이라는 이름의 뜻은 작은 자예요. 오, 큰 자에서 작은 자로 바뀌어버렸어.
작은 자.
자, 사울 때의 삶을 보면 사울이 이름이 바뀌기 전에는 사울이 어떤 사람이었어요? 자, 로마 시민권자였어요. 로마 시민권을 살려면 돈을 어마어마하게 줘야 돼요. 돈을 어마어마하게 줘서라도 시민권을 사고 싶었어요. 그런데 바울은 태어날 때부터 로마 시민이었어요. 엄청난 특권이죠. 그리고 이스라엘 족속이고 베냐민 지파로 왕족이에요. 베냐민 지파의 왕이 누가 있었죠? 다윗 앞에 왕. 그래요, 사울. 그 사울이에요. 사울 왕이 있었어요. 그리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에요. 엄마도 히브리인이요, 아빠도 히브리인이요. 그 말은 순수하다는 거예요. 나는 순수한 혈통이다 이거예요. 대단한 겁니다. 또 가말리엘 문하생이에요. 이거는 최고의 학문을 배운 사람이에요. 그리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의 삶은 그 어느 것 하나 부족함이 없어요. 돈, 집안, 명예, 지식, 학문, 학벌, 그 다음에 율법, 사회적 명성. 이제 30도 안 된 사람이 최고회의에 올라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엄청난 사람이에요. 이때가 이름이 뭐였다고요? 사울. 자, 그래서 사울 때는 내가 스스로 생각합니다. 스스로. 자기 스스로 생각할 때 나는 최고의 하나님의 사람이다. 최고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엄청난 사람이죠. 그런데 사울이 누구를 만나게 돼요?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죠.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는 앞에서 최고로 누렸던 이 모든 것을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이거는 내가 다 버렸다. 뭐 어떻게? 나는 똥같이 버려버렸다 했어요. 모든 것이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는 뭐 어떻게 돼요? 돈이 필요해. 명예도 필요해. 가족, 그 집안 내력도 필요해. 그 다음에 명예도 필요하고 지위도 필요하고 권세도 필요하고 학문도 필요하고 다 필요해요. 왜요? 그래야 내가 최고가 되거든요. 그런데 그리스도를 딱 만나고 나니까 아, 이게 전부가 아니구나.
이게 중요한 게 아니구나. 이거 생각이 완전히 바뀌어버린 거예요. 바울이 되고 나서는 뭐라고 할까요? 사울일 때는 내가 최고야, 내가 최고야 라고 하는데 바울이 되고 나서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자, 죄인도 죄를 지은 것도 잘못한 건데 그 중에서도 최고로 악질 죄수가 괴수예요. 내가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내가 최고의 사람이라고 여겼는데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니까 내가 최고의 악질 괴수였구나. 뭐가 바뀌어버렸어요? 생각이 완전히 바뀌어버렸어요. 존재성이 완전히 바뀌어버렸어요. 그리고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고 자랑할 것이 있다면 누구밖에 없다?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자, 여러분의 자랑은 뭐예요? 집에 게임기 있어요. 집에 재밌는 퍼즐이 있어요. 내가 그림 그려둔 게 있어요. 이런 것들이 우리의 자랑거리지만 바울은 그 모든 걸 어떻게 했어요? 배설물로 버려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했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다 바뀐 건 아니에요. 다 이름 바꿔주신 건 아니에요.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도 예수님의 제자 몇 명? 12명 중에 이름 바뀐 사람이 몇 명 있을까요? 한 명밖에 없어. 누구? 요한의 아들 시몬. 시몬의 이름을 뭐라고 바꿔줬어요? 네, 요한의 아들 시몬만, 시몬, 그러니까 베드로의 원래 이름은 시몬이에요. 시몬. 그것도 요한의 아들 시몬이에요. 그런데 그 이름을 베드로라고 바꿔줬어요. 그 외에는 이름을 바꿔주는 사람이 없어요. 물론 별명은 있을 수 있어요. 별명은 있을 수 있는데 이름을 바꿔주신 적은 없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베드로만 대단한 사람이고 사도 요한은 별로 안 대단한 사람인가요? 쉽게 말해서 베드로만 성령 받고 나머지는 성령을 안 받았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받았어요. 다른 사람 제자들도 120명의 제자들도 다 성령은 같이 받았어요. 다만 이름의 변화가 없더라도 성령의 사람, 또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아들, 거듭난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다만 베드로나 바울과 같이 이름을 바꿔서 정체성에 혹은 존재성의 변화가 일어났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다는 거예요. 다 이름이 바뀌면 좋겠지만 다 이름을 바꾸지는 않으셨다. 그런데 몇몇을 바꿔주면서, 특히 몇몇을 바꿔주면서 아, 이름이 바뀌는구나. 그렇다고 해서 사도 요한이 성령 안 받은 거 아니죠? 성령 다 받았죠. 그리고 요한계시록까지 기록을 했죠. 그게 뭔 말이에요?
자, 아브람이 뭘로 바꿨어요? 아브라함으로. 야곱이 이스라엘로, 시몬이 베드로로, 사울이 바울로. 네, 이름이 바뀜으로 믿음이 되어진 사람들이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물론 이름이 안 바뀌어도 분명 믿음의 사람은 있다. 자, 저와 여러분이 성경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았고 이름을 꼭 바꿔야 되는가? 그렇진 않다는 거예요. 제가 갑자기 베드로 이름 바꿨다고 해서 제가 갑자기 베드로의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제 이름을 갑자기 바울로 바꿨다고 해서 제가 바울의 삶을 살게 될까요? 안 돼요. 될 수가 없어요. 저는 그냥 제 이름으로 성령 받고 성령의 안에 계셔서 성령에 이끌리면 되는 거예요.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그거예요. 이름이 바뀌었다는 것은 존재성이 바뀌었다. 그런데 그런 증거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존재를 바꾸기를 원하신다. 어떻게? 내가 최고였던 사람이 최고의 낮은 사람으로, 나만 생각했던 사람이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사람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거죠. 이름이라는 걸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이 되어졌음을 다시 한번 알려주고 있다. 그래서 믿음이 이름을 바꿔달라고 하기보다는 어떻게 구해야 돼요? 믿음이 되어지게 해달라고 구하는 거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뭐가 되게 해달라고? 믿어지게 해달라고. 이렇게 구하는 거죠. 다시 한번 우리 기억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람의 이름을 왜 아브라함으로 바꾸셨죠? 왜 바꿨다고 했어요? 17장 4절에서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다. 그것을 지금의 우리로 이해한다면 언약이 새겨졌다. 말씀이 새겨졌다. 또 다른 말로 믿음이 되어졌다. 믿음이 되어졌기 때문에 이름을 바꿔버린 거예요. 자, 여러분과 저도 믿음이 되어져서 존재성이 그리고 정체성이 하나님의 존재성과 정체성으로 변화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반드시 변화시켜 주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변화시키기를 원했어요. 근데 변화시키기를 원하는데 뭘 봐서요? 뭘 보고 변화시켜줘요? 믿음이 있는가? 믿음이 있는가? 아니죠. 내가 약속을 가지고 붙들고 있는가? 우리 하나님의 약속이 뭐였죠? 우리에게 하신 약속은 성령을 주겠다. 그럼 어떻게 해야 받을 수 있을까요? 그냥 성령 주세요 하고 있으면 될까요? 노력? 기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게 우리가 지금 성경을 열심히 듣고 있는 이유예요.
오늘 이름에 대해서 잠깐 생각을 했습니다. 아브람이 아브라함으로, 야곱이 이스라엘로, 시몬이 베드로로, 사울이 바울로. 여러분의 존재성은 언제 바뀔 것인가? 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이름을 바꿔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마치겠습니다.